최경환, 협치내각 구상, 혼란만 가중, 파이팅하는 민주평화당 당대표 후보들, 서울는 연합뉴스, 김현태 기자는 이십삼 일 오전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민주평화당 서울시당 당대표 선거 후보자 초청 간담회에서 당대표 후보들 이 파이팅을 하고 있다. 왼쪽부터 허영, 이윤석, 민영삼, 정동영, 유성. 옆 최경환 후보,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삼 일 엠티케이에이치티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. 는 연합뉴스, 고상민 기자는 민주평화당이 팔 오 전당대회를 이틀 앞둔 삼. 일 차기 지도부 선출을 위한 에이아르에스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에 들어갔다. 이 날 오전 열 시부터 실시된 에이아르에스 투표는 다음 날 오후 아홉 시까지 전 당원 온라인 투표에 응답하지 않은 당원을 대상으로 실시된다. 이 기간에는 일반 국민 이천 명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도 함께 진행된다. 평화당은 앞서 지난 일 일부터 이틀간은 팔만여 명이 선거인단을 대상으로 케이보팅, 케이보팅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온라인 투표 시스템 방식의 온라인 투표를 실시했다. 지도부 선출이 초읽기에 들어간 가운데 당대표 유력 후보로 꼽히는 최 경환, 유성엽, 정동영 의원, 기호순, 은 저마다 대표 적임자론을 내세우며 막판 표심에 호소했다. 최 의원은 보도자료에서 이날 불거진 바른미래당 박선숙 의원의 입각설과 관련해 평화당이 제안한 개혁입법연대는 거부하면서 장관 한두 자리로 들러리 협치를 꿈꿨느냐며 문재인 정권의 협치내각 구상이 국정 혼란만 가중하는 길로 접어들고 있다. 고 비판했다. 유성엽, 정동영 의원은 당의 미래 노선을 두고 벌여온 일대일 공방을 계속 이어갔다. 유 의원은 보도자료에서 자신에게 신자유주의 망령이 들었다고 비판한 정 의원을 향해 그런 이야기는 정의당 대표나 할 소리라며 공공부문의 부패하고 비대한 부분을 정리해서 효율적으로 만들자는 것이 모두 신자유주의 이고 무조건 잘못된 것이라 한다면 정 의원은 경제 공부를 더 해야 한다. 고 쏘아붙였다. 반면 정 의원은 평화당이 자유한국당과 더불어민주당 사 이로 가야 하느냐며 광장의 성난 민심이 축출한 정치 세력들이 잔존한 그 지대를 목표로 삼아야 한다는 유 후보의 주장에 당원 동지들은 혼란스럽다. 유 후보는 당대표가 되면 당을 결국 보수의 지대로 이끌어 갈 작정인가? 라며 명확한 입장을 밝히라고 촉구했다. 민주평화당 로고, 민주평화당 제공. 지오알아이오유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삼 일 십팔 시 십구 분.